넌 나의 초콜릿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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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 바라보게 되는 너의 눈빛은 초콜릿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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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치 손에 잡힐 듯한 네 목소리. 넌 나의 초콜릿, 넌 나의 초콜릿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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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콤한 나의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.
안녕하세요. 이번에 협찬받은 제로초콜릿스위트, 네이버에 제로 초콜릿 스위트라고 치시면 나오고요. 보시면 콜레스테롤 0, 정제설탕 0, 동물성 지방 0. <clears throat> 냉동 보관을 하고 하는데 전 냉장 보관했는데 거의 일주일 넘게 해서 먹고 있는데 두 통 먹고 있는데 충분히 먹을 수 있거든요. 손으로 먹어도 되고 이렇게 툴툴 털어 먹어도 되고. 보면 이게 방금 냉장고에서 꺼냈거든요. 진짜 맛이 우리가 아는 그 초콜릿 맛이 아니에요. 엄청나게 맛있는 고급스러운 초콜릿 맛이고, 심지어 이렇게 맛있는데 콜레스테롤 0, 정제설탕 0, 동물성 지방 0, 살찌 걱정 안 해도 되고 딱 단 거 먹고 싶을 때 진짜 이건 베스트예요. 제로초콜릿스위트 너무 강추합니다. 너무 맛있어요.